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청심환 꼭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청심환이요? 왜요?
어머님들 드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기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때문에 기절할까요? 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감기는 거의 다 나아가고 있는데요. 문제는 심장인 것 같습니다. 벌써 두근두근합니다. 임영웅 씨의 LA 콘서트가 이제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실감을 하는데요. 비록 저는 가지 못하지만 돌비 시어터에서 공연을 한다면 임영웅 씨의 콘서트가 얼마나 멋있을까. 마음은 그런데 상상이 잘 안 가요. 얼마나 좋은 공간인지도 잘 모르고 저는 LA 가본 적도 없어서 그래서 못 가지만 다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얼마나 생생한 공연이 될지를 전해주실 분을 오늘 전화로 인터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인터뷰의 주인공은요, 저희 독자분들은 굉장히 친숙하신 분일 것 같습니다. 임영웅 초보 미국 새댁 유나님을 전화 연결해서 이 돌비가요, 보통 시스템이 아니더라고요. 잠시 후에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유쾌한 분이죠. 임영웅 초보 미국 새댁 유나님을 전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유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임영웅 초보 미국 새댁입니다.
언제 들어도 목소리 진짜 이쁘시다.
감사합니다. <laughs>
제 영상 보면서도 설명 어쩜 그렇게 잘하시나 싶은 생각을 종종 하거든요.
제가 그 댓글 달리는 거 보면 너무 당황스러운 게 제 목소리가 좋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네. 어?
근데 영상에 너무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셔서 제가 엄마한테 한국에 계신데 전화를 했어요.
네. 네.
사람들이 나보고 목소리가 좋다는데 이게 무슨 일이지? 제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저희 엄마가 어? 안 좋은데? <laughs> 이러시는 거예요.
한국 엄마라서 그래요. 아마 미국 엄마였으면 그랬다고 했을 텐데 한국 엄마들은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죠?
아무리 내 딸이지만 목소리 안 좋은데 그 임영웅 좋아하시는 팬분들이 진짜 마음이 좋으신가 보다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우선 1번 임영웅 초보시기 때문에 아마 우리 영웅시대 팬분들하고 임영웅 씨 팬들은 그냥 이쁘실 거예요.
네.
유나님이.
그러신 것 같아요, 진짜로. <laughs>
그 임영웅 초보 미국 새댁이 채널의 이름이잖아요. 그 임영웅 초보면 영어로는 뭐라고 해야 되나요?
네네. 제 생각에는 임히어로 비기너인 것 같습니다.
임히어로 비기너.
네, 입문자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제가 수많은 입문자를 들어봤습니다만 임영웅 입문자는 처음 <laughs> 들어봤습니다.
입문자로 이제 2달 정도 되셨는데 어떠세요?
너무너무나 바쁩니다. 제가 스스로 배우는 것을 떠나서 제 채널을 통해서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많기 때문에, 근데 그 과정을 제가 같이 배워가면서 만들어 나가고 있는 채널이거든요.
네.
하루하루가 진짜 너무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원래 직업이 있으시잖아요.
그쵸. 낮에는 제 직업을 해야 되니까, 제가 낮에는 일을 해야 되니까 밤에 일 끝나면 밤에 이제 제가 영상 편집하거나 뭐 알아볼 게 있으면 서치를 하거나 이렇게 하기 때문에 하루가 잠자는 시간 빼고는 계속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혹시 하루 종일 임영웅 씨 생각을 하는 그런 느낌이 들진 않으십니까?
일을 하면서도 문득문득 '어 이런 영상을 찍을까? 저런 영상을 찍을까? 여기를 가봐야겠다. 저기를 가봐야겠다.' 그리고 제가 실제로도 아직은 초보기 때문에 저도 스스로 궁금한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쵸?
찾아보고 이렇게 좀 이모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기도 하고 그러고 있어요.
맞아요. 여기 영웅시대 팬분들이 임영웅 박사님들이 되게 많아요. 학위만 없지.
네네. <laughs> 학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네, 그래서 학위 줘야 돼요. 임영웅 박사 학위 줘야 돼요.
진짜로.
근데 정말 저도 하다 보면 제가 다 아는 게 아니니까 이 정보나 이런 게 부족해가지고 헤매면 진짜 많은 분들이 도와주세요.
네. 진짜로 댓글 달리는 거 보면은 진짜 모든 정보를 제 댓글에서만 섭취해도 다 알 수 있을 정도로 엄청 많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네. 맞아요. 이 시간을 빌어서 그 댓글 달아주시는 많은 독자분들 한마디 하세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유나님 채널에 독자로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거든요.
맞습니다. 제가 댓글 달아주시는 거 하나하나 다 읽고 있어요. 하나도 놓치지 않고. 처음에는 이제 그 대댓글을 제가 다 달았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순식간에 댓글을 달아주시다 보니까 지금은 다 답글을 달지는 못하는데 감사한 마음에 제가 그거를 하나하나 다 읽고 있고, 그리고 어떤 부분은 제가 그거를 캡처해 놓은 다음에 다음 영상을 만들 때 그 댓글을 비롯해서 생겨나는 영상들도 있고, 그리고 다른 영상의 아이디어를 얻는 것도 되게 많고, 그 댓글을 보면서 제가 궁금증이 생기는 것도 많아서 더 초보인데 더 빨리 중급으로 갈 수 있는 단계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 댓글을 통해서.
네.
감사합니다.
아유, 만약 한국에 계셨으면 저희 그렇게 초급, 중급, 고급 이렇게 <laughs> 과정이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다 싶어요. 그렇지 않아요, 유나님?
진짜요?
그러면 지금부터 할 얘기는 돌비 시어터. 제가 사실 유나님 채널을 보고 이 발음을 배웠어요. 저 돌비 시어터라고 지금까지 <laughs> 방송에서 계속 얘기했는데 유나님이 영상에 보니까 돌비 시어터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사실 이게 발음이 어렵죠. 어쩌겠어요. 전 여기 살아야 되니까.
저는 돌비 시어터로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고.
자, 돌비 시어터를 저희가 이제 깨보기를 하겠습니다. 그런데 단 임영웅 팬 시점으로 돌비 시어터 뜯어보기를 오늘 유나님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우선 유나님이 돌비 시어터를 다녀오신 거죠. 그 투어 프로그램이 있는 건가요?
네, 자체적으로 투어 프로그램이 있고 하루에 몇 타임으로 나눠서 투어가 진행이 되더라고요.
네.
신청하면은 들어가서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쭉 가이드분을 따라서 전체적으로 구경을 할 수 있습니다.
대략 비용은 어느 정도 되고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나요?
비용은 25불이니까 한국 돈으로 한 3만 원 정도인 것 같고요.
네.
시간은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30분 정도. 그 돌아보신 코스는 그러면 이렇게 쭉, 그 굉장히 건물이 크던데 극장, 그러니까 돌비 시어터 말고 주변에 상점도 되게 많더라고요.
네.
주차해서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 보니까.
저는 이제 겉에서만 봤을 때는 그 돌비 극장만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들어가서 보니까 그 옆에서부터 쫙 연결된 호텔까지 연결된 건물이더라고요.
네.
제 생각에는 잘은 모르겠는데 극장이 먼저 생긴 다음에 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극장만 빼놓고 나머지는 너무나 깔끔한 새로 지은 느낌이라서 거기 극장에 방문하시는 분들이 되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많은 쇼핑점도 있고 음식점도 있어서 그 안에서만 있어도 시간을 하루 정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콘서트 때문에 가지만 그게 아니라 그냥 LA 방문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한번 돌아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코스더라고요.
네, 맞아요. 사실 이 돌비가 LA 방문하는 방문객들의 코스 중 하나예요.
아,
그리 LA 왔을 때 헐리우드 구경을 할 때 꼭 넣어서 보는 코스 중 하나예요.
네. 어. 그 보니까 돌비 시어터에서 혹시 유나님 뭐 한국 가수나 아니면 뭐 다른 공연을 혹시 이전에 보신 적이 있으세요?
저는 그 극장에서 본 적은 없고 이번에 방문 처음 해본 거예요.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그 임영웅 콘서트를 이제 유나님은 아직은 못 가셨으니까 제가 조금 빨리 간 사람의 입장으로 보면 여기 뭐 한 2만 정도 들어가는 관중석에 관객들이 오시잖아요.
네. 네.
그럼 그 주변이 커피숍, 편의점, 밥집, 지하철, 버스 정류장이 다 하늘색이에요.
네. 네네. 네.
그래서 편의점에 물건이 동이 난 거 본 적 없으시죠? 저는 편의점에 물건 동이 난 걸 몇 번을 봤어요.
없어요. <laughs> 진짜 그럴 것 같아요. 그것까지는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진짜 그러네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 돌비 시어터 보면서 아, 저기는 물건 동인할 일은 없겠구나. 왜냐면 주변에 원체 상가가 잘 돼 있어서 충분히 드시고 조금 있으셨다가 들어가셔도 유나님 소개해 주신 것처럼 베렌제리 아이스크림 먹고 들어가도 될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제 한 가지 문제점은 미국 사람들이 굉장히 느려가지고 아이스크림을 사 먹어도 제 생각에는 아마 1시간 이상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네.
1시간 이상.
아, 좀 많이 느긋하군요, 그분들.
굉장히 느긋합니다. 일단은 만약에 영어가 편하시면 뭐 이거, 이거, 이거 주문해서 빨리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면 거기서 오는 오류가 있기 때문에 좀 시간이 많이 지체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혹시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플리즈 이렇게 해도 되나요?
너무 좋죠. 그게 오히려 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차라리. 그 돌비 시어터 주변 풍경을 보여주시는데 가운데 정원이 너무 아름답던데.
네, 너무너무 예쁜, 작지만 되게 예쁜 정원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 나와서 커피를 마시고 이제 대화도 하고 그런 모습을 보니까 이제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나 뭐 타주에서 오신 분들은 많이 보셨겠지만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 보셨을 때 콘서트 보러 왔다가 콘서트 보기 전에 한번 힐링하고 그다음에 이제 들어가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 채널에 제 영상에 보면 콘서트 시간 딱 맞춰서 오시지 마시고 좀 한참 전에 오셔서 여기서 즐기다가 들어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얘기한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그 근처에 보니까 네, 너무 아름다워서 야, 그러니까 임영웅 씨 콘서트를 그 좋은 시설의 극장에서 관람할 수 있는 것도 너무 행운인데 그 주변 풍광이 너무 아름다우니까 더 그 감흥이 설렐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강추합니다. 네. 네네. 네네, 맞아요. 저는 겉에만 봤는데도 그냥 막 콘서트가 기다려지더라고요. 그때 저는 한 번도 실제로 본 적 없는데 사진으로만 보고 저도 영상으로만 봤잖아요. 그 콘서트 외부의 모습을.
네.
근데 그게 여기서 펼쳐진다는 게 한편으로는 되게 신기했어요.
반소매 입고 가야 되는데 보니까 거기 여름 날씨인가요? 어느 정도 돼요, 날씨가?
봄이나 초가을인 것 같아요, 지금.
아, 이번에 앙코르 할 때 기모였거든요. 이제 그거는 못 입으시고 그냥 집업이나 아니면 반소매를 안에 가져가서 입으셔야 될 것 같은데 현장에도 굿즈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현장에서 사서 입고 커피 한 잔 먹고 들어가서 공연 보고 환상적인 코스네요, 진짜.
네네. 네네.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진짜 저 사진에서만 봤던 헐리우드 그 글씨 있잖아요.
네네.
그거 이쪽에 보이던데요.
저도 사람들이 모여 있어서 그냥 한번 가봤거든요.
네.
근데 그게 딱 보여서 깜짝 놀랐어요. 저도 실제로 보러 간 적은 아직은 없어요. 그 헐리우드 사인을.
LA 사시잖아요.
아직 안 갔어요.
그쵸?
<laughs> 네.
서울 사시는 분이 유람선 타러 안 가는 거랑 똑같은 거죠, 유나님.
맞아요. 맞아요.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타봤습니다. 한강에서. 한국에 살 때.
저 사실은 유나님 영상을 보다가 좀 울었답니다.
왜요?
제가 왜 울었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유나님이 이제 그 배우들이 그 드레스 입고 상 받으러 가는 코스로 이렇게 들어간다 그러셨잖아요. 아카데미상 시상식 할 때처럼.
네네.
근데 극장 안을 이렇게 뒷면을 무대 비하인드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그 빨간색 의자가 있는 그 안에를 보여주셨는데, 상상을 순간 했어요.
네. 네네.
임영웅 씨가 저기 서 있고 관객들이 꽉 차 있으면 거기가 너무 예쁘기도 하고 또 3,400석밖에 안 되니까 제가 이전에 갔던 공연장보다 훨씬 아담하고 뭐라 그럴까 가족 같은 느낌인 거예요.
어. 맞아, 맞아. 네. 네네.
저기서 콘서트를 하고 제가 그 자리에 앉아있다는 상상을 하니까 약간 눈물이 나더라고요.
맞아요. 진짜로 딱 들어가는 순간 저도 순간 '헉.' 했어요. 왜냐면 상상이 되니까. 저는 목적이 있어서 거길 간 거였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청심환 꼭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청심환이요? 왜요?
어머님들 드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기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때문에 기절할까요?
너무 일단 그 안에도 너무 예쁘고 이제 한국에서 경험해 보시지 못한 거여서 새롭기도 한데 말도 안 되게 좌석하고 무대하고 가까워요.
네. 네. 그 말은 임영웅 씨하고 거리가
얼 얼굴에 있는 점까지 보일 정도로 너무너무너무 가까워서 저도 그렇게 가까울 줄은 몰랐는데 심각하게 가까워요. 그래서 오케스트라석을 만약에 앉으시는 분들은 청심환을 필수로 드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영상 보셨겠지만 임영웅 씨가 아이 컨택 다 해주거든요.
기절하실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그 아이 컨택을 화면으로 스크린으로만 했잖아요. 피디님 그랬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바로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네네. 진짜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앞에.
그러면 제일 멀리 있는 그 4층 제일 위에 있는 석 있잖아요.
네네.
거기도 제 생각에 여기 VIP석만큼 가까울 것 같긴 하더라고요.
제가 한국의 VIP석이 어딘지는 잘 몰라 가지고 그렇게 비교하기는 쪼끔 힘든데 이 돌비 극장 안에가 뒤로 넓은 게 아니고 위로 높기 때문에
네. 그쵸. 거리는 큰 차이가 없겠네요.
처음 네. 거리는 가까운데 위로 올라가는 형식이잖아요. 1 층, 2 층, 3 층, 4 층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실제로 거리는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근데 위로 높은 거라서
임영웅 씨 가르마 보이겠다.
훨씬 더 가까운 그래 맞아요.
임영웅 씨 머리 가르마가 보이겠어요.
네. 보일 것 같습니다.
아,
오시고 싶으시죠? <laughs>
네, 저 어제 울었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보다가 나 미국 가고 싶어!
어떡해. 네.
라고 했다 야단 맞았어요. <laughs> 남편한테. 뜬금없이 미국 가겠다 그런다고. 유나님이 그렇게 표현하셨잖아요. 대학로에서 연극 보는 정도의 그 느낌이라고.
네. 왜냐면 제가 대학 다닐 때 대학로에 연극을 보러 딱 2 번 가 봤는데 처음에 갔을 때 당황했어요. 너무 무대랑 가까워 가지고.
네.
너무 배우들이 제 눈앞에서 연기를 해 가지고 제가 하필 또 맨 앞자리에 앉았었거든요, 그날.
네.
제 눈앞에서 막 연기를 하는 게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항상 극장에서 영화만 보다가 연극을 보러 가니까.
예.
그랬는데 이번에 돌비극장 안에 들어갔는데 딱 그 모습인 거예요. 바로 무대 앞에 좌석이 있는 모습이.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진짜 심장이 '어 괜찮을까?' 생각했어요.
진짜 왜 청심환을 먹으라고 하시나 했더니 임영웅 씨를 그렇게 코앞에서 보면 다 기절하실 텐데.
네. 너무너무 가깝습니다.
팁을 하나 드리면 진짜 얼굴이 작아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오.
그리고 비율이 너무 좋아서 하여튼 경험하시고 저한테 꼭 소감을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